경남 사천 앞바다에 위치한 작은 섬 늑도.
정체가 유적으로 보면 됩니다.
지난 85년 이곳에서 기원전 1세기의 고대 유적이 발굴됐다.
그러니까 보이는 흰 거는 막 조개 껍질이고 빨간 거는 토기편으로 보시면 맞을 겁니다. 입니다. 요게 분부가 되는데 아주 그 각도가 넓고 토기가 두꺼운 걸로 봐가지고 대형 토기들입니다.
지금도 섬 곳곳에서 2000년 전 늑도인들의 숨결을 만날 수 있는데 표면에 빗질한 흔적이 있는 것은 늑도인들이 직접 제작한 토기다.
요런 것들 아까 보셨던 뭐 빗질 흔적이 있는 늑도 단계 전형적인 테크닉입니다.
하지만 늑도의 유물은 이 섬이 단순히 고대의 주거지 유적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다. 늑도에서 발굴된 토기의 70%는 기원전 1세기 한반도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와질 토기다. 그런데 낙랑계 토기 파편도 섞여 있고 붉은 칠을 한 일본의 야요이 토기도 상당수가 발굴됐다. 특이한 점은 늑도의 인골에서도 나타난다. 이 인골엔 고대 일본에서 유행했던 발치의 흔적이 있다. 늑도가 이렇게 국제적 성격을 띠는 이유는 무엇일까? 늑도에서 출토된 중국 화폐 반량전은 이곳이 고대 국제무역항이었음을 말해준다. 그런데 이곳 늑도 패총에서 판상철부 두 점이 발견됐다. 무역품이었을 것으로 보이는 판상철부는 변한 진한 지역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 제품은 여기서 어디로 갔을까? 중국의 기록 속에 나타난 고대 무역로는 낙랑에서 해안선을 따라 지금의 김해인 구야국을 지나 대마도로 이어진다. 변한 진한의 판상철부도 이 길을 따라갔을 것이다. 제작진은 늑도에서 일본으로 잇는 고대 아이언로드를 찾아보기로 했다. 대마도와 큐슈를 잇는 이끼섬. 현재 이 섬에는 20년째 발굴이 진행 중인 고대 유적이 있다. 기원전 3세기에서 기원 후 3세기에 걸쳐 일본의 야요이 시대를 밝혀주는 하루노츠지 유적이다.
하루노츠지 유적에서 발굴된 한반도의 와질 토기다. 늑도의 토기들과 형태가 같은 것들이다. 유물 중엔 낯익은 판상철부도 보인다. 이 판상철부도 한반도 제품일까?
盤状鉄釜というのがですね、出ております。でこれも朝鮮半島の南部からですね、もたらされたものだろうと。
이끼섬의 쇠망치는 창원 다호리 쇠망치와 같은 형태다. 변진한의 철이 이곳에 있었다. 판상철부의 수출길은 후쿠오카로 이어진다. 기원을 전후한 야요이 시대 중기부터 일본에서 판상철부가 집중적으로 출토되는 지역은 북부 큐슈 일대다. 북부 큐슈의 관문 후쿠오카에서 발굴된 판상철부는 창원 다호리나 늑도의 판상철부와 같은 형태다. 4, 5세기가 되면 일본에서도 철정이 등장한다. 큐슈 북동부에 위치한 오이타현 우스키시의 시모야마 고분. 이곳에서 20매의 철정이 출토됐다. 무덤에서 출토된 철정은 복천동 철정과 그 형태는 물론 끈을 묶은 흔적까지 똑같다. 한반도의 철정이 여기까지 온 것이다. 일본 최초의 통일정부인 야마토 정권이 들어서면서 일본 철기의 중심지는 오늘날 오사카 지역인 긴키지방으로 이동한다. 이 지역에서 출토된 철기들은 이 시기 일본에서 철기의 수요가 얼마나 많았는지를 말해준다. 니시 하카야마 고분에 부장된 철정만 해도 800여 매. 그러나 이 철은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한반도에서 들여온 것이다.
日本列島で鉄器を作りたい。しかし鉄はない。そこで鉄を輸入して、それで加工はここでしたんですね。
일본이 자체적으로 철을 생산하게 되는 시기는 6세기 중반. 그 이전 철의 공급지는 변한과 진한이었다. 변한과 진한의 철은 해안선을 따라 낙랑과 대방에 수출됐고 한편으로는 대마도 이끼섬을 지나 일본 본토로 수출됐다. 마한과 동해까지 이어지는 고대 아이언로드, 그 중심에 삼한이 있었다.